저 유튜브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서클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정래라고 합니다. 방금 일이 끝났는데 밤 9시 반 정도고요. 아, 오늘 12시간을 넘게 일했더니 목도 잠기고 진짜 너무 많이 피곤하네요. 제가 캠블리 유튜버 이벤트 한 지 벌써 6주차가 됐는데요. 이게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하고 있는 게 좀 많은데, 뭐 제 나름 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블로그도 운영하고 제 본업도 있고 결혼 준비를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진짜 좀 정신이 없어요. 그래서 공부할 것도 하고 뭐 준비할 것도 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바빠요. 너무 바쁘고 할 일이 좀 너무 많다 보니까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 많아지고, 이게 결혼 준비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나름 좀 슬럼프에 빠졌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할까 고민해보다가 과감하게 잠깐 내려놓고, 캠블리로 수업하는 것도 포함해서 잠깐 내려놓고 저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. 저는 주로 이렇게 막 뭔가 지치거나 하기 싫어지거나 뭔가 지지부진해질 때, 그럴 때는 그런 걸 해요. 저보다 앞서 나가고 있는 사람, 정말 제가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해도 저보다 더 열심히 산 사람은 분명히 있고, 제가 아직 이루지 못한 거를 성취해 나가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좀 부럽기도 하고 나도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, 이런 게 저한테 굉장히 큰 동기부여를 해주더라고요, 항상. 지금 캠블리 유튜버 6주차에 들어오면서 저 스스로 동기부여가 조금 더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. 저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 분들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좀 찾아보고 자극을 좀 받아보고 싶어서 오늘은 퇴근하고 집에서 좀 재밌는 영상들, 저보다 훨씬 잘하고 있는 분들의 영상들을 좀 찾아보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좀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줘볼까 해가지고 간만에 유튜브에서 이거저거 재밌는 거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그 BTS 노래는 잘 모르는데 BTS RM이란 사람은 알거든요. 근데 진짜 대단한 친구 같아요. 제가 추천 영상 뜨는 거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 친구가 한국에서만 잘하고 한국에서만 공부했다고 그러는데 영어를 진짜 잘하더라고요. 그 유엔에서 연설한 것도 있고, 그래서 이 친구 영상을 좀 찾아보려고 해요. 찾아볼까? RM. RM 영어가 연관 검색어에 뜨네요. 오늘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네요, 진짜. 이 친구 영어 하는 거 들을 때마다 소름이 끼쳐요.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다음으로 양킹님 좀 보려고 하는데, 저 이분 되게 좋아해요. 이분 맞아요. 제가 파병 가가지고 그때 영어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? 뭘 해야 내가 영어 잘할 수 있지? 막 이러다가 이거를 봤었어요. 근데 여기서 이 성은님이란 분이 미드 쉐도잉만 해가지고 자기 이렇게 영어 잘한다 뭐 이렇게 영어 자연스럽게 잘하는 분이 미국 드라마만 보고 이렇게 잘해 해가지고 저도 그래서 그때 쉐도잉 막 시작했던 기억이 나요. 뭐 저는 지금까지 하고 있지는 않지만. 아, 이거 재밌겠다. 2개월 차에 찾아온 슬럼프. 와, 진짜 박수. 제가 옛날에 제가 처음 막 공부했던 게 미드 쉐도잉 뭐 캠블리로 뭐 공부하고 이런 거 하기 전에 미국 10대들이 쓰는 뭐 슬랭어인가 뭐 해가지고 이제 군대에서 PX에서 샀던 그런 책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 되게 유치한 책이거든요. 안에 막 욕 들어있고 막 굉장히 간단한 한 문장 한 문장 막 나와 있고, 근데 제가 그거 한 400페이지, 500페이지 정도 됐는데 그거를 다 외웠었거든요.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달달달달 외웠었는데 그게 제가 처음 공부했던 제 영어 공부했는데 양킹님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이 쉐도잉하고 막 이러는 거 사실 자기가 본인 영상 보면은 저도 제가 쉐도잉 할 때 제가 쉐도잉하는 거 녹음해서 들어봤는데 진짜 오글거렸거든요. 진짜 오글거리고 막 내가 발음이 이따위였나 막 진짜 이런 자괴감도 들고 막 이분은 거의 뭐 근 1년 반, 2년 돼가는 것 같은데 그 모든 과정을 지금 다 찍어서 올리고 있고 또 실제로 결과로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는 거를. 아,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진짜 이런 게 멋있는 것 같아요. 다음 볼 거는 빠니보틀입니다. 빠니보틀. 빠니보틀 아세요, 여러분들? 빠니보틀. 제가 빠니보틀 진짜 찐팬이에요, 찐팬. 이분 구독자 4만 명인가 그때부터 봤던 것 같아요. 그때 이분이 키르기스탄인가 하여튼 중앙아시아에서 중동 쪽으로 넘어갈 때쯤이었는데 그때 영상 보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영상 다 봤어요. 이분 거 영상 다 보고 이거 보면서 제가 세계여행의 꿈을 가지게 됐거든요. 원래 뭐 여행을 진짜 좋아하긴 했는데 이분처럼 막 1년 정도 정말 길게 시간 잡고 여행 가보자 뭐 이런 생각은 없었는데 이분 영상 보면서 그런 꿈을 가지게 됐어요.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 내가 여기서 몇 살만 더 먹으면 이제 40이 되고 정말 가정이 생기고 자식이 생기고 정말 나를 위해 쓸 시간이 없어질 텐데, 그래서 저는 제 버킷리스트라고 할까요? 그렇죠. 이런 거 보다 보면 더, 아, 영어 공부 더 열심히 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분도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잘하지는 못하는데 의사표현 할 건 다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게 막 이렇게 매끄럽고 막 fancy한 영어는 아니라 그래도 필요한 영어, 필요한 의사소통은 전부 하시고 외국인들하고 영어로 얘기하는데 전혀 거리낌 없고, 되게 놀랬던 게 저도 해외여행을 좀 다녀보면서 느낀 게 외국어를 좀 할 줄 아는 게 여행을 훨씬 더 재밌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내년에 계획하고 있는 여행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아직 모르겠지만 갈 수 있다고 하면 그때까지는 영어를 조금 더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네요. 이게 이번 주는 좀 뭔가 좀 지치기도 하고 영어 공부 슬럼프? 좀 그런 게 온 것 같기도 해가지고 내가 왜 영어 공부를 하는가, 영어 공부를 왜 하고 싶은가, 나는 영어를 얼마나 잘하고 싶은가, 어떻게 잘하고 싶은가, 이런 거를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그동안 동기부여 받았던, 그리고 뭔가 나를 꿈을 꾸게 해줬던 그런 영상을 오늘 좀 찾아보면서 옛날에 했던 생각들, 옛날에 했던 다짐들을 한번 다시 되돌아보게 됐고요. 저는 이런 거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의욕이 없고 힘들 때 그런 게 잘 극복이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여유 시간 가지면서 BTS 리더 RM이라든지 저한테 쉐도잉이란 걸 알려줬던 그 성은님, 그리고 저한테 세계여행의 꿈을 꾸게 해주는 그 빠니보틀님, 정말 제가 좋아하는, 저한테는 연예인 같은 사람들인데 새롭게 제 의지를 다시 다지게 해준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한번 힘차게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6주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밝고 활기찬 모습, 의욕 넘치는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유튜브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서클 한 번씩 찾아오셔가지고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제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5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